자! 자!
Have you thought about who you are in this?
자! 안 돼! 갈 수 있어!
Are you the man in the pot, Diogenes?
자! 자!
Are you
자! 아! 게임이 시작됐고요. 승강님이 오시면서 그 지스타 가셔가지고 예, 이거를 후원해주셨어요. Thank you 승강이야, 고마워. Material editor. <gasps> 야! <laughs> 아이씨, 마우스패드부터 이게 무슨 일이야? 뭐, 아이씨, 큰, 큰 의미 없습니다. 뭐 괜찮아, 이 정도는 뭐 익숙해요. 전 별거 아닙니다. 겁날 게 없습니다. 자, 일단 지난번에 여기까지 왔죠. 최대한 슉 하고 밀어서 어, 못 가는구나. <laughs> 아, 어, 자, 이번 지난번 여기서도 아, 천천히 밀어야 효과가 커요. 아, 호이, 슉, 아이, 호, 이.
끄트머리.
<laughs> 그래요. 심지어 승강이 그걸 쭉, 아, 아, 쭉, 쭉, 오케이. 서두르지 않고, 서두르지 않고 올라갑니다. 충분히 올라갈 수 있어요. 자, 이제 어, 엑스캘리버! 자, <laughs> 됐습니다. 완벽해요. 엄청납니다. 슉! 아짜! 하하하하. 당황하지 않고. 돼요. 아! 망치를 대고 니값 하자, 니값. 오! 쏩니다! 호짜! 호! 슉! 슉! 가자!
암사놈님 안.
대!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걸쳐가지고 그냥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걸쳐지네. 드디어
그 키는 바로 벤즈. 네.
Request. Oh yeah!
그 숨어야겠다.
아! 뺏고 뭐 해봤자. 아! 아, 됐는데. 아! 됐다! 이거 해서 가지고 마누라의 손길을 호! 안돼! 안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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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 이렇게. 안 돼, 안 돼. 호, 아, 야, 씨, 우와. 와, 이렇게 사람이 놀래키나, 이렇게. 아, 자, 아, 그렇죠. 뭐야? 어느새 또 여, 뭐, 트위치 보는 사람이 여섯 명 늘었어. 반갑습니다, 여러분. 인사 좀 해주세요. <laughs> 그 인사 한 번만 해주시죠. 생각보다 이거 당황하지 않고 올라갑니다.
시름. 시름 앓고 있습니다.
아, 시름시름 앓고 있군요. 아, 어, 어. 아, 제, 아, 괜찮아요. 제가 웃어드릴게요. <laughs> 아, 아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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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아이, 오, 됐어. 지금이야. 안 돼. 슉, 나이스. 아, 그래봤자 맨 처음 시작했던 시작점이네. 슉, 슉. 아, 왜 자꾸 흔들, 아씨. 후? 아, 까비. 오늘 이거 못 깰 거일 것 같은데요?
이거 삼 분 내로 클리어하시면 돼요.
슉. 에휴. 흠, 천천히. 에이씨. 무반응 구간이 있었네. 못 먹. 아, 마우스 설정 진짜. 씨. 아유, 씨. 의지가 활활 불타고 있어요. 아, 자, 후! 후! 아, 누가 옆에. 아휴, 네. 아, 아, 쭉 밀어서, 하! 아휴, 씨. 이씨. 오! 아, 씨. 후이.
또 또 장비 탓.
또 또 장비 탓이 아니랄까? 이게 뒤에 떨려. 예!
드라마 한 편 보고 왔는데 그 자리 그대로네요.
You, you just walk right out the door.
옳지.
Don't wanna do this anymore.
아니다. 꺼지지 마라. 그냥 그대로 있어라.
Now I'm lost without you.
왠지 기분이 좋. 어! 어! 잘 되는 것 같.
You drive me crazy out my mind.
손모가지가 나을 것 같아갖고 팔모가지를 쳤습니다.
How'd you do this every time? Now I'm lost without you.
배경의 바위가 표정이 미묘하네요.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Used to be the one I talk to when I'm sad.
펄짝! 안 되네? <laughs>
Can't you see now tainted love is all we
할 수 있어, 쏠 수 있어.
할 수 있어.
had? Our issues run so deep, now when I try to sleep, I feel so bad.
쏠 수도 있어. 제일 좋아하는 단점.
I should leave, and
이거 각 촬영이 없었었죠. 이거 더블루까? 예? 요 예! 안 돼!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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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합니다. 엄청나죠?
성냥.
슉!
키키키키키키키키.
슉!
해포마을이 있어요.
Rolling on the floor laughing, rolling on the floor laughing, rolling on the floor laughing.
오! 숫! 숫! 아니 요새 이에스아이도 뭐하나? 쭉! 에이씨! 쭉! 짜! 안 돼! 마우스 진짜! 쭉 밀어서 빠세! 야! 오! 이렇게 쉬운 방법이. 쭉! 뜨쓰뜨쓰.
You're so distant when you're home, always hanging by your phone.
찍어서 옳지, 옳지. 빵이 슈퍼점프를 이용하여서 슈퍼점프! Nice! Nice!
Do I even know you?
아, 시까비! Nice!
And I get paranoid sometimes, 'cause I know that you ain't mine.
할렐루야! 쭉 뛰어주고 올라갈 각도를 재서 아이씨!
I'm lost without
다행히 여기에요. 괜찮아요. 뭘 앞이에요. 짜잔. 뜁니다. 사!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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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공구상의 무시를 하면 너는 망치. 날 자꾸 망치니까 짜파게티, 스파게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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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파게티. 먹고 싶다, 짜파게티. 요. 하지만 못 먹어. 오늘은 일요일이 아니야. <laughs> 야. 고수하겠습니다. 옳지.
유던세이 유던세이 유던세이.
슉. 야! 익숙해진 거죠, 이제. 이렇게 안 되나요? 오, 어딜 미끄러져, 요놈 새끼.
헬보베인 세븐님 어서오세요.
어, 너 미끄러지지 마. 안 돼. 아직이야. 아직이라 했어. 자, 지금! 자, 안 돼!
마다키키키.
하! 어! 하!
이다 높이 더 큼.
엽! 엽! 당황하지 않고, 오, 당황하지 않고, 미끄러진 다! 이 바람 소리가 나를 바람이 걸리게 만들었지. 아! 하다! 아! 미끄러질 때죠. 아! 할 수 있어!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올라가자. 한 번만 올라가자. 아, 야, 할 수 있잖아. 할 수 있잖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마우스패드에다가 적당히 조치로 종이를 깔아봅니다. 됐어. 의외로 여러분 흰색 종이는
너무 깜짝깜짝 눈이 부셔 노노노노노.
음. 너무 깜짝깜짝 눈이 부셔 너너너너너 슈퍼점 슈퍼점 옳지. 오 역시 응? 문제가 되지 않게 너무 멀리 뛰는 게 아니라 살짝 점프. 옳지. 삐리 그려. 짠! 훗! 걸쳐서
잘생겨다.
해주고요.
We have the same taste, you and I. It's not ambition, it's ambition's opposite.
깜짝 놀랐네 이씨.
An obdurate mission to taste defeat. You'll feel bad if you win, so I put this snake in for you.
개소리 하지마. 아! 아! 되게 인기가 좋으시네요, 보사한테.
저거 손 좀 봐야 할 듯.
예. 제가 손 좀 볼게요. 죄송합니다. <laughs> 손 봤잖아요. 아, 개소리 했다가 내가 개소리를 했구나. <laughs> 사람이랬고 마음을 이쁘게 써야 돼요.
설렁탕을 먹지 못해.
가즈아 아 아 아 아 아 아.
한 번만. 아, 자! 아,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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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우와. 우와, 씨. 우와, 미쳤다, 방금.
아니 이걸 산다고?
와. 우와, 씨. 아, 땀 때문에, 와, 종이가 끌, 딸려와가지고, 와, 씨.
케케케케케케케케케케.
아, 깜짝아. 약간 해서, 이렇게 어. 띄워줘야 돼요. 아, 더럽게 안 걸리네, 진짜. 아, 야. 잘 꽂아야 되지.
Be the one I talk to when I'm sad.
직각으로 해서. 됐어. 아, 잘 꽂았다.
Can't you see now tainted love is all we had?
아, 이거 진짜 제대로 꽂았다. 오케이.
Our issues run so deep, now when I try to sleep, I feel so bad.
노프세님 오늘 경완가는 와시죠. 파이팅 이에요.
야!
I should leave, and by the time it
야! 야! 가자!
이제 끝낼 때가 된 것 같아.
야!
그동안 떨어져왔던 수많은 높새들, 내게 힘을 빌려줘.
야! 야! 왜? 왜? 왜 돌아가? 왜 안 돌아가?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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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Him, the embodied resolve in his sight.
아! 짜!
안 돼! 자!
짜짜짜짜짜짜짜짜짜 안돼 짜짜짜 하짜빠세짜 오.
빠! 자! 화! 이 망치가, 이 망치냐!
쉬는 시간 따윈 허용하지 않습니다.
아! 땡기고, 주 땡기고, 주 땡기고, 주 땡기고, 주 땡기고. 아! 아!
여러분은 높새님의 천상의 아리아를 듣고 계십니다.
Now, you've conquered the ice cliff, the platform.
아! 아이씨. 왜 이렇게, 왜 이러냐, 진짜, 오늘. 아! 다 왔어? 아! 밀면 안 돼! 밀면 안 돼! 밀면 안 돼! 아!
This is Sparta!
주 땡기고, 땡기고, 주 땡기고, 주 땡기고, 주 땡기고, 주 땡기고, 주 땡기고, 안차, 인차, 영차, 영차, 할 수 있다! 영차, 영차, 할 수 있다! 가자! 영차, 영차, 할, 영차, 영차, 가자! 영차, 영차, 영차,
비트코인 하시는 분 같네요.
영, 가자! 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가자! 할 수 있다, 아이고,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가자! 힘을 받아서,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차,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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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짠, 짜자잔, 안 되네. 짜자잔, 짠, 쿵짝짝, 쿵짝짝. 정말 급해 봐봐. 패버들 바로.
이르치오르잔 와 시네요 노 크세니 무오누르 뀨완가 부시다.
손목까지 날아가본 게. 예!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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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아니야. 아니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핫둘, 핫둘, 핫둘. 올라간다. 핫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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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둘. 올라간다. 어, 옳지. 어, 너무 세게 밀잖아, 얘 멍청한 새끼야. 옳둘, 무섭다고. 아, 끝나는 건 나 진짜. 이렇게 끝나는데.
I dedicate this game to you, the one who came this far.
어.
I give it to you with all my love.
네 사랑 필요 없거든. 너희 사랑은 필요 없어, 이 새끼야. 어? 옳지. 걸렸어.
아, 이 별들이 중력 때문에 땡기네요, 이렇게. 어, 신기, 신기. 방기, 방기. 최대한 천천히 가서 중력을 이용해서 천천히 간 다음에 밀어줄게요.
Oh no.
뭘 온도야, 임마.
Oh.
옳지.
어더이는 건가요 보그스 신건가요 높새님 실만 이네요.
I'm going where the chill wind never blows. I'm going where that chill wind never
참 이 게임 speedrun 삼 컷 있던데요.
Ain't gonna be treated this away.
뭐야 엔딩 봤어요.
반갑습니다. 거의 일 년 반 개월 만에 이걸 깨네요. 와.
이거 아디는 못 바꿔요.
아, 이거 아이디어? 그 닉네임을 바꿀 수 있어요. 나는 기록이나 스트리밍을 하지 않겠다고 엄숙하게 맹세하며 올라간 사람들만 환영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나 이미 스트리밍을 했는데 미안해.
유. 이 회차 가시나요?
왜요?
한정상 뭔?
모르겠습니다.
궁금한데.
아, 그거 어떻게 스트리밍을 했는데.